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PC는 생태교란종 MAX입니다. 게임용 PC고요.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능 및 게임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말 그대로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미친 가성비의 PC입니다. 여기에 한대표 시그니처 서비스인 그래픽카드 오버클럭으로 성능을 더 높이고 또 하나의 시그니처 서비스인 오리 세팅으로 평균 게임 성능을 45% 이상 올렸습니다. 실제로 FHD 환경에서 테스트한 결과를 말씀드리면 롤 프로 실시간 프레임 260, FC 온라인 프로 실시간 프레임 240, 발로란트 프로 데스매치 최소 프레임 158, 던파 프로 평균 프레임 262, 메이플 프로 평균 프레임 290, 서든 프로 최소 프레임 81, 오버워치2 높음 옵션 최소 프레임 128이 나옵니다. 즉 생태교란종 MAX를 구매하시면 방금 말씀드린 이 성능을 50만원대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같은 스펙을 다른 곳에서 구매하셔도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성능이죠. 정리해드리면 저사양에서 중사양 게임, 문서작업, 동영상 시청 위주로 하시고 인지도 있는 부품을 선호하신다면 생태교란종 MAX는 최고의 선택이 되실 겁니다. 생태교란종 MAX와 궁합이 잘 맞는 주변기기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니터는 이 앱코 FHD 모니터를 추천드리며 최대 200 주사율에 350니트의 밝은 밝기, 모니터는 밝기가 생명인 거 아시죠? 18만원도 안 되는 국내 최저가로 옵션에서 같이 구매가 가능하고요. 키보드는 풀배열부터 말씀드리면 요즘 제일 많이 판매가 되는 7만원대의 토체프 101을 추천드립니다. 타건시 조약돌 계열의 소리를 내며 저소음 제품도 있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리뷰도 진행했으니 자세한 설명은 첫 번째 댓글에 리뷰 영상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풀배열이 아닌 제품은 콕스 C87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정가가 5만원대 제품인데 아주 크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소리나는 제품과 저소음 제품 둘 다 있습니다. 만족하실 거예요. 스피커는 크리에이티브 스테이지 미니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대한민국 PC 스피커 인기 순위를 보시면 거의 전부 크리에이티브 제품이 차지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만큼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3만원대의 가격에 디자인과 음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제품이라 PC와 함께 구매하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의자는 사무용은 시리즈, 게임용은 클라우드백 모델로 각각 추천드립니다. 두 제품 모두 한 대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 본 뒤 강력 추천드리는 의자들이라 만족도는 보장합니다. 참고로 이 의자들은 제가 직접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고요. 영상 하단에 제품 보기를 눌러서 쿠팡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 외 책상이나 마우스 같은 다른 주변 기기들도 구매하실 때 옵션으로 추가 가능합니다. 성능은 그대로 가격만 더 합리적인 모델은 없나요? 있습니다. 50만원으로 무려 7만원 싸게 구매할 수 있는 한대표 오리지널 월간 견적 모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댓글에 링크 드릴게요. 이제 여러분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인지도 있는 브랜드에 가심비까지 챙기고 싶으신가요? MAX를 선택하시고 국내 최저가로 구매하시면 한대표 고객과실 포함 3년 무상 AS까지 더해져 안정성 끝판왕의 PC를 받으실 수 있고요. 동일한 성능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한대표 강력 추천 부품 구성과 함께 구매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한대표 오리지널 월간 견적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성능은 그대로, 가격은 더 합리적으로, 물론 고객 과실 포함 3년 무상 AS는 동일하게 제공됩니다. 여러분의 기준이 브랜드냐 가성비냐에 따라 정답은 달라지겠지만 둘 다 한 대표라면 안심이라는 결과는 같습니다.